회원가입은 앱을 통한 회원가입 및 구글, 애플, 카카오 계정 연동을 통해 편리하게 가입할 수 있습니다. 앱을 통한 회원가입 방법입니다. 선수, 코치 중 선수를 선택해 주시고 프로필 사진과 관련 정보를 입력합니다. 아이디는 이메일 형식이며 비밀번호는 특수문자를 포함 여덟 자리 이상으로 입력합니다. 이름, 출생연도, 연락처, 활동 코트, 활동 클럽 및 정보를 입력합니다. 코칭하시는 코트 또는 활동 코트 검색이 안 될 경우 공일공 삼일육공 팔육구이로 연락주시면 고객 지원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소속 입력은 선택사항이며 추천인이 있는 경우 추천인 이메일을 입력해 주시면 추천인에게 특별한 혜택이 제공될 예정이며 회원가입 버튼을 누르면 가입이 완료됩니다. 구글, 애플, 카카오 계정 연동 또한 동일한 방법으로 가입합니다.